예, 안녕하세요. 연어입니다. 예, 오늘 금요일이고요. 제가 수요일하고 목요일은 일은 했어요. 일은 했는데 저랑 친한 분, 친한 형님이 상중이어가지고 영상을 안 찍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저랑 친하신 분들이 이제 상중이면은 영상은 안 찍어요. 그러니까 그런 적이 종종 있었어요. 그동안. 예, 있었고, 아무튼 그래서 뭐 일을 하다가, 조문도 갔다 오고 뭐 이래저래 하느라고, 아무튼 그냥 왠지 그냥 제 마음이, 그래요. 그냥 영상을 찍으면 괜히 실례되는 것 같은 느낌? 아무튼 그런 게 좀 있어서 영상은 안 찍고 그냥 조용히 그냥 일만 했고요. 이제 오늘부터는 다시, 이제 오늘 발인했으니까 오늘부터는 다시 <laughs> 열심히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여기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바로 일단 숭의동 이거 5만원 스타트 할게요. 숭의동 어디로 갈지도 모르겠지만 숭의동 착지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근데 근처에 콜포인트들이 많죠. 숭의동 같은 경우에는 옆에 용현동도 있고 신포동도 있고 해서 근처에 콜포인트들은 그래도 제법 있어요. 그쪽으로 가는 버스들도 노선도 나쁘지 않게 깔려 있고 해서 우선은 숭의동 여기서 어디로 갈지 모르겠는데 대충 한 30분 조금 더 걸리거든요, 숭의동까지. 아무튼 일단 숭의동부터 시작하고요. 그러면 요거 가서 영상 또 이어갈게요. 안녕하세요가 아니구나, 아까 인사했구나. <laughs> 우선 여기 지금 숭의동 도착했고요. 예, 지금 여기 떨어진 숭의동은 여기 시민장례식장 근처에요. 예, 도착했고, 중산동에서 청방이 떴어? 8만원이었는데? 웨스턴 베이스에서 어디 가는 거였지? 나중에 돌려봐야겠다. 어디 가는 건지. 경유 있었는데? 청방이 8만원 주면 경유 있는 거예요? <laughs> 아무튼 우선 지금 여기 시민장례식장인데 근처라서 애매해요. 여기서 바로 앞에가 숭의로타리가 있어가지고 여기에서 콜 주면 제일 좋기는 한데, 여기가 아니면은 지금 여기서 빠져나가서 콜을 잡으려면 용현동 아니면 신포동인데, 신포동도 괜찮아요. 예, 초저녁에 콜들 괜찮게 많이 나오거든요. 많이 나오고, 그리고 용현동? 오히려 이 시간대 용현동보다는 신포동이 훨씬 나아요. 예, 신포동이 제 기준에서 훨씬 낫고, 어차피 용현동에서 뜨나 신포동에서 뜨나 단가는 큰 차이 없거든요. 큰 차이 없는데, 운행시간은 신포동이 어딜 가냐에 따라 차이는 나긴 하지만 조금 더 걸려요. 조금 더 걸리고, 신포동에서 청라 2만원? 빠졌다고.
뭐 콜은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아직은. 예, 오늘 금요일이라서 아마 이제 오늘 이제 연말 모임이고 뭐고 해서 아무튼 조금씩은 하긴 하는데, 예, 많이 취소가 되는 분위기도 있어요. 없지 않아 있는데, 아무튼 우선 저는 콜이 썩 좋아 보이진 않네. 예. 우선은 저기 신포동 쪽으로 일단은 여기 앞에 가면 버스 있을 거예요. 몇 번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버스 타고 신포동 쪽으로 넘어가면서, 예, 다음 콜 좀 잡고, 예. 아무튼 다음 콜 좀 잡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예, 여기 숭의동에서 그냥 일단 콜 하나 잡았어요. 삥. 예. 일단 동춘동 서해그랑블 넘어갈게요. 요거 갔다가 서해그랑블에서 버스 타고 라마다 넘어가도 되고, 아니면 거기 동춘동 나사렛병원 쪽 그쪽에서 콜 잡아도 되긴 하거든요. 예. 출발지가 그나마 여기 가까워요. 앞에 여기 축구전용 경기장 하나 있거든요. 거기 웨딩홀 뭐 어디 지하 1층 주차장에서 계시대요. 예, 가면 돼요. 가면 되고, 예, 우선은 25,000원? 일반 콜인데 25,000원이면 매우 잘 좋은 거예요. <laughs> 2만원도 갈 판이거든요, 이건. <laughs> 근데 나 여기 축구 전용 경기장 여기서 콜 처음 잡아가지고 주차장 들어가는데 이걸 모르는데? 찾아보면 있겠죠 뭐. 네, 아무튼 이거 횡단보도만 건너면 되니까 절로 내려가면 되나? 여기 아무튼 여기 뭐 어디 찾아보면 주차장 입구 내려가는데 엘리베이터 앞에 있다 하니까 아무튼 요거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동춘동 가서 송도 이거 봐요. 송도 이게 2만원이 안 나와. 동춘동도 25,000원인데 근데 안 빠져? 빠지지? 아무튼 일단 동춘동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동춘동 가서 영상 또 이어갈게요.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동춘동 서해그랑블 에듀파크? 네, 도착했고요. 와, 송도에서 와 이거 왜 안 빠져? 용천동 가는 거 7만원이? 송도에 콜이 개 터졌나? 콜이 왜 안 빠지지? 저거 무조건 빠져야 되는 콜인데? <laughs> 이상하다. 근데 왜 7이지? 저거 금액 이상한데 잘랐는데? 내가 알기론? 75,000원인가 8만원 주거든요? 75,000원일 거야 아마. 응? 이상하다 저거. 아무튼 지금 여기서 손님이 라마다로 빨리 가는 길을 알려줬어요. 예, 그래서 지금 그 길로 가고 있는데 이렇게 해서 저로 이렇게 올라가서 넘어가면 된대요. 예. 이쪽 앞쪽 원래대로 하면 저쪽 뒤로 해서 쭉 돌아와야 되는데, 근데 콜이 라마다 쪽은 왜 조용해 또. 아 진짜 내가 송도 갈 때 왜 저런 거 안 뜨냐고요. 내가 송도 갈 때 저런 거 떠야지.
아, 이쪽 말씀하신 거구나. 연수동 경유 작전동 30,000원. 이제 빠졌네, 동탄 가는 거는. 예. 우선은 여기서 라마다까지 직진거리 1km가 안 돼요. 예. 그렇다고 버스 타고 가기엔 애매하고 버스 타도 어차피 여기 여성의 광장에서 타고 넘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한 정거장, 두 정거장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럴 바에는 뭐 버스 기다리고 뭐하고 하느니 그냥 얼른 후딱 걸어가는 게 빨라요, 이런 경우에는. 아무튼 우선은 저쪽 라마다 가서 빨리 튀어나가야 돼요. 오늘 금요일이고 해서 이제 10시부터 해서 콜이 계속 나올 거란 말이에요. 연말이라서 평소에 2차 안 가고 하던 사람들도 연말에는 2차까지 갑니다, 웬만해서는. 네. 그러면은 얼른 저기 어디야, 라마다 쪽 넘어가서 또 다음 콜 잡고 영상 이어갑니다.
네, 연어할게요.
네, 우선은 콜 잡았고요. 와, 콜 상황 진짜 개판이네 여기 진짜. 뭐씨 다 빠져요 그냥. 그러다 이것도 마지못해 가요. 평촌 4만원. 아, 평촌 4만원. 착시도 그렇게 좋지 않아요 여기. 역삼동 41,000원. 빨리 가요. 왜 안 빠져? 왜 안 빠져? 왜 안 빠지냐고. 왜 안 빠져? 빠져, 빠져. 왜 안 빠지지? 빠졌다. <laughs> 와, 진짜 말도 안 되는 거 다 빠져요. 와. 그러다가 아까 여기 라마다 쪽 오자마자 멀어서 안 잡은 게 제일 후회되는 게 중곡동 7만원. 내가 그걸 미쳤다고 왜 안 잡았지? 아, 그 옥련동에서 뜬 거거든요. 그래서 자전거 타고 가도 되는 건데, 아, 그냥 여기 가까운 데서 5, 6만원짜리 잡으려고 넘겼단 말이에요. 아, 그게 제일 후회되네. 아, 진짜 미쳐가지고 중곡동 7만원 주면 가야지 그걸. 아, 아무튼 우선은 이거 갈게요. 이거 일단 평촌 너무 죽었어요. 지금 거의 한 50분 이상을 죽어가지고 일단은 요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우선은 평촌 가서 영상 이어갈게요.
네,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평촌 도착했고요. 여기는 뭐 비산동이 가까워요. 저쪽 종합운동장인데 있잖아요. 거기가 조금 가깝고, 뒤로 가면은 안양시청이고, 뭐 제가 아까 착시 나쁘다고 했는데 제가 안 좋아하는 게 이쪽을 안 좋아해요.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돼요? 여기 종합운동장 쪽 맞나? 종합운동장? 아무튼 그쪽 바운드를 제가 되게 안 좋아해요. 그래서 이쪽이 안 좋다고 한 건데, 아, 여기서 조금 이동을 편하게 하려면은 여기 큰 길가로 나가서 저 어디야, 버스를 타고 인덕원 쪽으로 가는 게 빠르긴 해요. 이 뒤로 가는 버스도 있나 모르겠는데, 일단 오기는 했어요. 했는데 맘에도 안 들어요. 평촌에서 하늘도시 6만원, 꽃마을 한신. <laughs> 하늘도시 6만원.
삼덕공원에서 진점 주고, 그래도 평촌은 그래도 콜이 좀 있네요. 뭐가 많이 들어오긴 하는데 딱히 가고 싶은 콜은 아직 안 보이고, 여기서 좋은 건 한 동탄 한 5만원? 네, 5만원 정도. 네. 1동탄 쪽으로. 네. 원동, 이동, 병목안, 하늘도시, 원동. 네. <laughs> 다 넘겨요. 아무튼 우선은 일단은 저 버스 좀 알아볼게요. 일단 인덕원 가는 버스 여기 큰 길 가면 무조건 있고, 안양 시청 쪽으로 내려가는 버스가 있으면 그거 타고요. 일단 조금 이동하면서, 예, 다음 콜 좀 잡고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인덕원역 쪽에서 와, 이거 1시간 죽었어요. 콜 구경 키우다가 다 날려먹어요. 다 날려먹어. 다가 일단은 안 돼요. 이제 경기권으로 내려가는 것보다는 서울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일단 요거 잡았어요. 영등포 이튼 브라운. 예, 여기 착지 제가 알기로 되게 좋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여의도도 가깝고. 콜이 많긴 많아요. 계속 떠요. 계속 뜨는데 커지질 않아요, 쉽게. 근데 이것도 출발지도 좀 멀었는데 아직 손님 통화도 안 했어요. 이제 가면서 얼른 통화 좀 하고. 쉽게 커지질 않네, 콜들이. 커질만 할 때 타이밍쯤에 딱 빠져. 와, 기가 막히게. 아무튼 우선은 영등포로, 예, 착지를 보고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조금 거리 좀 돼가지고 후딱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요거 영등포 가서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영등포, 예, 여기 바로 다리 건너가면 여의도고 뒤로 가면은 거기거든요. 저기 어디야? 저기 어디야? 어디라고 그래야 돼? 저기, 예, 영등포역. 예, 영등포역이고 좀 시간이 오래 걸렸죠. 예, 오래 걸릴 수밖에 없었어요. 예, 뭐 대기 있던 것도 아닌데, 일단 제 앞차가, 예, 신호가 바뀌었는데 안 가요, 차가. 예, 거기가 왕복 2차선이니까 편도 1차선이죠. 안 가요. 그래서 빵 했죠. 그래도 안 가요. 또 빵을 또 했어요. 두 번 했어요. 그래서 갑자기 차문이 열리더니 어떤 딱 봐도 이건 술 먹었어요. 예, 술 먹었어요. 어디 막 창문 열라고 막 두들겨요. 예, 손님이랑 저랑 놀래가지고 가만히 있었죠. 가만히 있었는데 계속 차 유리를 두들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손님이랑 얘기를 했어요. 이거 어떡할까요? 어떡할까요? 하는데 경찰에 신고할까요? 하는데 신고하려고 하는데 그때 제 뒤에 차가 없었는데 그때 때마침 경찰차가 한 대 나타났어요. 기가 막히게. 기가 막힌 타이밍에 <laughs> 경찰차가 나타났어요. 그래서 일단 차문 열었죠. 열고 예, 경찰한테 손짓하니까 내리더라고요. 경찰이 내리고 이 사람 술 먹은 것 같다, 예, 대놓고 얘기했어요. 음주운전 같다고. 경찰이 그 자리에서 바로 잡았습니다. <laughs> 잡아가지고 음주운전, 예, 바로 그 경찰도 그 차에 있나봐요. 그게, 예, 음주운전 단속을 하고 오던 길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바로 꺼내더라고요. 꺼내고, 예, 바로 끝. 예, 바로 끝났어요. 그 사람은. 예, 음주 바로 부르니까 바로 나오더라고요. 예, 바로 나왔고 수치 몇 나왔다 그랬더라. 아무튼 경찰이 뭐라고 뭐라고 해요. 뭐라고 뭐라고 하는데 손님이랑 나는 그냥 넘겨주고 왔어요. 넘겨주고 왔고, 아무튼, 예, 그렇게 해서, 예, 시간이 조금 한 10분 정도? 예, 10분 정도 걸렸고, 지금 걸어서 이거 여의도로 넘어가고 있는데 이쪽으로 가는 게 맞을까? 여의도? 문래동에서도 하늘도시 가는 거 있고, 오늘 왜 이렇게 영종도 가는 게 많지? 아까 전에 동춘동 저기 라마다 있을 때 영종도 가는 것만 한 10개 봤어요. 10개. 10개가 넘는구나. 아무튼 <laughs> 지금 여기 왔는데, 지금 매출이 엉망이에요. 오늘 마음에 드는 콜 탄 게 단 한 콜도 없어요. 단 한 콜도. 어떻게 된 게. 아무튼 일단은 영등포, 여의도, 영등포, 여의도, 여의도, 여의도 비슷비슷하네. 콜 뜨는 건. 아무튼 그 사람은, 예, 면허 정지라 그랬나 취소라 그랬나, 아무튼 수치가 꽤 높게 나왔어요. 예, 그래가지고 그 사람은 바로 그냥 그 자리에서 현장에서, 예, 경찰이 바로 잡아갔어요. 예, 잡아갔고, 우선은 저는 일단 여의도로 지금 다리 건너가고 있는데, 그래도 여의도 가면 뭐 하나 주겠죠? 안 줄까요? 줄 거예요. 여의도는 믿고 가잖아요. 근데 저쪽이 국회인데 저쪽 건너가면 국회고 여기 앞에 KBS 있고 뭐가 많이 뜨긴 뜨네. 뭐가 많이 떠요. 많이 뜨긴 뜨는데, 야, 이거 진짜 살짝 망설이니까 날아가네. 57,000 포인트? 어디 경유해서 놓인, 이거 뭐지? 콜 많은데? 이거 영등포 쪽으로 안 넘어가도 되겠는데? 아, 여의도 쪽으로 안 넘어가도 되겠는데? 이게 에코 5단지 저게 지금 경유가 빠지면서 콜이 다시 올라온 거거든요? 저건 잡으면 안 돼요. 그럼 경유 생겨요? 이거였단 말이에요. 배정 완료됐는데 또 저건? 뭐지?
뭐지? 뭐지? 어허, 여기 다리 위에 있으면 이거 애매해서 다 먼데? 아무튼 일단 얼른 좀 콜 좀 잡을게요. 얼른 빨리빨리 타야지. 아, 시간도 오늘 너무 많이 까먹었고 지금 내가 무슨 말 하는지도 모르겠고 괜히 영상만 <laughs> 길어지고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네요. 일단 네, 아무튼 일단 얼른 콜 좀 잡고 영상 이어갑니다.
연어할게요.
예, 여의도로 넘어왔는데 콜이 많아서 이것저것 갈까 고민하다가 이거 본능이야 이건. 그냥 잡았어요. 예. 아, 근데 이 금액 주면 안 갈 수도 없단 말이에요. 75,000원 영종도. 아, 이거 하늘도시 가는 거거든요. 이거 가면 거의 막콜이에요. 왜 그러냐면 지금 영종도 가면 콜 없어요. 뜰 리가 없거든요. <laughs> 아, 이거 진짜 막콜인데. 아, 한 바퀴 돌다 들어가려고 했는데 이거 진짜 막콜 될 것 같아요, 느낌에. 근데 75,000원 진짜 안 갈 수도 없고 진짜. 아. 뭐 송도 가는 거 60,000원, 지금 이거 신현동 가는 거 막 프리미엄을 올렸다가 일반을 올렸다가 하는데도 안 빠져요. 예. 안 빠지고 일직동 가는 게 3호에 떴다가 4호 커져서 비법인 거거든요. 한 60,000원 되면 가야지 했는데 4호에 빠졌어요. <laughs> 나도 미친놈이지. 그걸 또 키우겠다고 하고 있으니 아유 진짜. 아무튼 일단 영종 <laughs> 가요. 아, 이거 안 갈 수가 없어. <laughs> 그러면 영종 가서, 예, 하늘도시 가서 영상 이어갈게요.
이어갈게요.
여기 지금 하늘도시 도착했고요. 예, 중간에 경유가 하나 있었어요. 예, 마포 성산 시영아파트 경유해드렸고요. 영상을 조금 늦게 키긴 했어요. 뭐 어차피 오는데 한 50분 조금 더 걸리긴 했는데, 아까 전에 저기 어디야, 평촌에서 저기 영등포 간 거 있잖아요. 그거 요금이 좀 이상해서 확인 좀 하느라고 통화를 좀 길게 했네요, 상황실하고. 예, 그래서 4만원이 맞대요. 예, 근데 구로는 또 45,000원이고 희한하네. <laughs> 아무튼 이게 법인들도 이렇게 콜 잡으시면요, 항상 자기가 갖고 있는 소속 법인들은 요금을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제가 평촌에서 영등포를 4만원? 아, 이상한데. 아무튼 좀 이상해요. 예, 이상하지만 맞다는데 그거 빡빡 우길 수도 없고 내가. <laughs> 아무튼 일단은 요거 하늘도시 온 건 일단 1,000원으로 요금 빠져 있어요. 어? 수정됐나? 어? 바로 8호로 바꿔줬네? 이야, 10,000원이나 더 줘? 성산시영 들렀는데? 나이스인데? <laughs> 아무튼 요거 해서 요거 일단은 85,000원 됐고, 저 청천동 저거는 커질 거야. 영종도백 저거 은골사거리예요. 예, 제가 가끔씩 잡는 콜이거든요. 저것도 청라에 있다가 택시 타고 날아가요. 저건 한 45,000원, 50,000원 되면. <laughs> 저러다가 35,000원에 있다가 저거 한 번에 45,000원, 50,000원까지 한 번에 튀거든요. <laughs> 그럼 잡으면 돼요. 아무튼 없어졌다. 아무튼 지금 여기 하늘도시 왔는데 기사님들 22명 있다고요? 많을 수밖에 없어요. 예, 왜 그러냐면은 제가 오늘 아까 동춘동에서 영종 들어가는 거 본 게 자동 받은 거랑 바닥 깔린 거랑 뭐 이런저런 거 다 했을 때 10개가 넘었어요. 영종 들어오는 게 10개가 넘었고, 그리고 아까 저기 어디야, 안양 갔을 때도 영종 가는 거 4개인가 5개인가 보고, 또 저기 영등포 떨어졌을 때도 한 3개인가 봤어요. <laughs> 그것만 해도 엄청난 거예요. 영종도 들어오는 콜이 그렇게 바닥에 둥둥 깔려 있는 거면. 그러니까 물론 자동 들어간 것까지 뭐 하고 하면은 더 많다는 얘기긴 하죠. 예. 아무튼 오늘은 여기서 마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어? 가계부가 바뀌었네? 뭐지? 이것만 10,000원 추가하면 돼요. 성산동 해서 8호 8호 수정 해서 오늘 24만원 찍었어요. 예. 오늘 진짜 마음에 드는 콜이 마지막 콜 하나 빼고는 없어요. 첫 번째 콜부터 첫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 마음에 안 들어요. 모든 콜이. 그리고 물론 제가 일을 오늘 제대로 못했어요. 완전 삽질한 거예요. 진짜 바보같이 삽질했어요. 콜이 그렇게 뜨는 시간에 동춘동에서 얼마나 죽었? 동춘동에서 한 4, 50분 죽었죠. 그리고 저기 안양 가서 거의 1시간 넘게 죽었지. 콜 고르느라고. 그러면서 그 콜이 제일 많이 뜨는 그 피크 시간대를 다 날려 먹었어요. 그러니까 매출이 이렇게밖에 안 나와요. 그나마 이것도 지금 여의도에서 여기 어디야, 하늘도시 잡고 왔으니 망정이지. <laughs> 밖에 콜 좀 있나? 오늘 아마 지금도 아마 밖에는 콜이 조금 있을 것 같은데 어딜 찍어볼까? 어딜 찍어볼까? 왜 강남이 없지? 신사역 사거리, 신사동. 자, 보자. 신사동의 콜이 그래도 강남 쪽에 콜이 그래도 좀 바닥에 깔리네요. 그래도 오늘 그래도 강남에는 콜이 조금 그래도 그나마 좀 있네요. 그래도 서울 쪽은 아직도. 예. 원래 이래야 돼요. 이게 12월만 이런 게 아니라 계속 이래야 돼. 계속 계속 이래야 되는데, <laughs> 아무튼 저는 이제 여기서 콜 없어요. 어차피 목배는 걸어놓긴 했는데 의미 없어요 이거. 예. 기사님도 24명 있으면 말 다 한 거예요 이건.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 마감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낮에 나와볼까 생각 중이기도 해요 지금. 예, 콜이 워낙 이번 주에 제가 매출이 계속 그냥 한 20, 한 중반대? 25만원, 24만원 계속 이래요. 크게 흔들고 다닌 게 그때 천안 갔다 왔을 때 그때 한 번 말고는 크게 막 탄 게 없어요. 예. 매출 쭉쭉 오른 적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내일 낮에 나와볼까 싶은데 날이 추워서 골프 손님들이 있을까 싶기도 하고. 아무튼 이제 오늘은 여기서 마감하고요. 아, 나 맞다, 나 순댓국 먹으러 가야 돼. 지나갔다. <laughs> 아무튼 오늘 다들 수고들 하셨고요. 저는 이만 마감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처럼 콜 고르고 하면 죽습니다. 예, 이게 결론이에요. 오늘 콜 고르면 죽어요. 대신 고르는 건 맞죠. 고르는 건 맞지만 적당히 골라야 돼요. 적당히. 적당히. 해콜만 노리면은 망해요. <laughs> 나처럼. 아무튼 다들 수고들 하셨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